찬송가 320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아니라 주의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육체의 열매가 아닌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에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은혜인 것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33장 50절에서 34장 29절까지입니다. 민수기 33장 50절에서 34장 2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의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을 접근한 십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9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이니라. 너희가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라닷이요, 단 지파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지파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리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밋의 아들 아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중에서 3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경계선이 어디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의 경계는 남쪽에서는 우리가 보통 애굽 시내까지 이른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여러 많은 이제 지역이 나오지만 보통은 이제 하맛이라는 하맛 어귀까지 이르고 서쪽은 지중해를 경계선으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땅의 경계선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이 약속의 땅을 온전하게 차지하는 데는 실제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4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다윗 왕 때가 되었을 때야 이 약속의 땅을 온전하게 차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약속이 온전하게 성취되지 못했지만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 역시도 때로는 우리가 그 약속을 온전하게 성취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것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어떤 약속은 우리가 시간을 기다리기만 하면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어떤 그러한 약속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약속들은 단순히 시간, 인내를 가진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목숨을 걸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 하나님의 약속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자연재해나 기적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가나안 족속을 멸하시기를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직접 그 약속의 땅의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전쟁을 통해 그리고 피를 흘리면서 그리고 때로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성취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아낙 자손처럼 거인족이 살고 있는 거인족과 싸워야 되기도 했고, 어떤 곳은 철병거를 가진 사람들과 싸워야 되기도 했고, 그리고 어떤 곳은 너무나 견고한 성읍을 가진 곳에서 싸움을 싸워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황의 어려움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완전히 정복하려 했을 때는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이미 그들이 정복한 땅에서 안주하여 이방인과 함께 사는 삶을 그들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마주보고 있는 모압 평지에 있습니다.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그 땅을 제비 뽑아서 너희들의 기업으로 나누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압 평지에 있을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만 해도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 가운데 온전하게 성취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지 못할 것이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의 삶에 부딪히면 많은 경우 우리들의 믿음은 약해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온전한 성취보다는 현실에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경우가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약속을 온전히 이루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땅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었을 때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약속의 온전한 성취보다는 자신들의 편안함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을 온전하게 성취한 사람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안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평생을 주변국과 싸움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안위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그 부르심을 온전하게 성취하기 위해서 평생을 전쟁을 하며 살았습니다. 우리들도 많은 경우 하나님의 부르심을 온전하게 성취하는 것보다 이미 우리가 받은 것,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삶에 안주하기가 쉽습니다. 우리들의 관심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뜻을 이루고 우리의 어떤 야망을 이루고 내 삶의 안주함, 내 삶의 어떤 편안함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 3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51절에서 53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하나님은 먼저 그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그들이 섬겼던 우상, 그리고 우상을 숭배했던 장소인 산당을 헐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의 사람들과 그들이 섬겼던 우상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 사람들을 따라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민수기 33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간의 여정을 돌아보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의 여정을 돌아보며 이제는 불순종하지 않겠다라는 결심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 있는 환경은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상황에서 우리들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불순종할 수 있는 환경은 광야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들에게 여전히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유혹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떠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혹의 순간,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순간 우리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안전하구나라고 느껴질 수 있는 시간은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시간 동안에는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광야에서는 광야와 관련된 나름대로의 시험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서도 그들의 삶과 관련하여 유혹거리들과 시험거리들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든 순간 우리는 유혹에 빠질 수 있고 그리고 넘어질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 기도함으로 깨어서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의 삶의 거룩을 빼앗아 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몰아내야 할 원주민은 무엇인지, 우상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상을 숭배했던 산당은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삶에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도 쉽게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주민을 몰아내어라. 우상을 다 깨뜨려라. 그리고 산당을 다 헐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몰아내라고 하시는 모든 것들을 몰아내어야 합니다. 이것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우리로 넘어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의 정결함을 방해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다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 깨뜨리라고 하고 헐어버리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연약한 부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거룩을 방해하며 정결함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기꺼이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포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진정한 자유의 길인 것을 우리로 기억하게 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깨끗함과 정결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